안녕하세요. 정발중학교 학생 여러분. 정발중학교 1학년 체육쌤 태훈쌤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줄넘기 기본 동작 세 가지를 배워보았는데요. 양발 모아뛰기, 그리고 굽어뛰기, 그리고 뒤로 굽어뛰기 세 가지 동작을 배웠어요. 여러분들이 올려준 과제 사진을 보았는데 너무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참 기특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세 가지 동작 복습을 하고 새로운 동작 세 가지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자, 이제 새로운 동작 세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위바위보 뛰기. 두 번째, 앞 흔들어 뛰기. 세 번째, 옆 흔들어 뛰기. 우리 세 가지 동작 해보러 가보시죠.
가위바위보 뛰기 20회 시작! 흔들어뛰기 20회 시작! 흔들어뛰기 20회 시작!
자, 여러분 세 가지 동작 잘 보셨나요? 지난 시간보다 더욱더 난이도가 올라갔죠? 자, 그러면 조금 더 어려워진 동작을 우리가 세부적으로 한 동작 한 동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뛰기를 연습하기 앞서서 줄넘기를 먼저 내려놓고 맨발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저 줄넘기 좀 내려놔 주세요.
자, 스텝을 먼저 배워볼 건데요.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들이 수행평가 볼 때는 다리를 벌렸는지 모았는지 어느 발을 먼저 내밀었는지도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잘 배우셔야 돼요. 자, 준비되셨습니까? 시작할게요. 자, 그러면 순서를 잘 들으세요. 자, 처음에 벌리고 모으고 왼발, 벌리고 모으고 오른발입니다. 벌릴 때는 어깨 너비로 벌리시고 모을 때는 정확히 발목까지 모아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왼발과 오른발이 벌어질 때는 몸을 중심으로 두고 다리가 중심이 딱 알맞게 벌어지셔야 돼요. 자, 이해가 안 되시죠? 한번 선생님들이 한번 시범을 보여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앞 흔들어 뛰기 전에 여러분들 잘 아는 깽깽이 뛰기를 해볼 거예요. 자, 오른발 두 번, 왼발 두 번, 깽깽이로 한번 선생님들이 시범 보이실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단계인데요. 깽깽이에서 깽깽이 피고 깽깽이 피고 깽깽이 피고 깽깽이 피고 이렇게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줄넘기는 옆 흔들어 뛰기인데요. 이 옆 흔들어 뛰기도 여러분들이 요령을 아시면 정말 금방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 잘 알려드릴게요. 자, 이 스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몸을 정 가운데다 놓고 다리만 흔든다는 거예요. 몸을 같이 흔들어 버리시거나 줄이 움직이거나 하시면은 이건 절대 성공할 수가 없는 동작입니다. 자, 몸을 가운데로 똑바로 세우고 다리만 움직이는 스텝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설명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어려운 동작을 바로 줄을 들고 했을 때는 조금 더 오류 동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텝 연습을 먼저 한 후에 줄을 들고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네, 여러분, 오늘 세 가지 새로운 동작 잘 보셨나요? 지난번 수업과 다르게 오늘 동작은 조금 더 응용 동작이어서 여러분들이 참고해야 될 사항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께서 짚어주신 유의사항 잘 복습하여서 좋은 수행평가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